This lesson tells a short beginner story in Korean. It'll be read in Korean, then with an English translation, and then we will go over the vocabulary together.
친구. 어느 날 민수는 친구 지민이와 공원에 갔습니다. 공원에는 큰 나무와 예쁜 꽃이 많았습니다. 민수는 공을 가지고 있어서 지민이와 함께 캐치볼을 했습니다. 그 후 두 사람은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했습니다. 민수가 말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지민이도 "맞아요. 기분이 좋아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잠시 후 강아지를 데리고 온 할머니가 왔습니다. 강아지는 하얗고 털이 복슬복슬합니다. 민수와 지민이는 강아지를 보고 웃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민수와 지민이는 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두 사람은 다음에 또 놀자라고 약속하고 공원을 나왔습니다.
Now, time for the English translation.
친구. 어느 날 민수는 친구 지민이와 공원에 갔습니다. 공원에는 큰 나무와 예쁜 꽃이 많았습니다. 민수는 공을 가지고 있어서 지민이와 함께 캐치볼을 했습니다. 그 후 두 사람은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했습니다. 민수가 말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지민이도 "맞아요. 기분이 좋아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잠시 후 강아지를 데리고 온 할머니가 왔습니다. 강아지는 하얗고 털이 복슬복슬합니다. 민수와 지민이는 강아지를 보고 웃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민수와 지민이는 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두 사람은 다음에 또 놀자라고 약속하고 공원을 나왔습니다.
Well done. Now let's go over the vocabulary.
어느 날, 어느 날, 저는 새로운 책을 읽었습니다. 친구. 친구와 같이 영화를 봤습니다. 공원. 우리는 공원에서 자주 산책합니다. 큰, 큰 집이 멋있습니다. 나무. 정원에 큰 나무가 있습니다. 예쁜, 예쁜 꽃을 샀어요. 꽃. 꽃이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공. 공을 던졌습니다. 앉다. 의자에 앉아 책을 읽습니다. 이야기. 친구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날씨. 오늘 날씨가 맑습니다. 좋다. 이 음식은 정말 좋습니다. 기분.
기분이 좋습니다. 데리고 오다. 친구를 파티에 데리고 왔습니다. 할머니. 할머니는 친절하십니다. 하얗다. 눈이 하얗습니다. 털. 고양이의 털이 부드럽습니다. 복슬복슬하다. 이 강아지는 털이 복슬복슬합니다. 웃다. 우리는 농담을 듣고 웃었습니다. 저녁. 저녁에 산책을 했습니다. 집. 집에 돌아왔습니다. 가다. 학교에 갑니다. 약속하다. 우리는 내일 다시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또 봐요. 놀다. 다음에 같이 놀아요.
친구, 친구. 어느 날, 민수는 친구 지민이와 공원에 갔습니다. 어느 날, 민수는 친구 지민이와 공원에 갔습니다. 공원에는 큰 나무와 예쁜 꽃이 많았습니다. 공원에는 큰 나무와 예쁜 꽃이 많았습니다. 민수는 공을 가지고 있어서 지민이와 함께 캐치볼을 했습니다. 민수는 공을 가지고 있어서 지민이와 함께 캐치볼을 했습니다. 그 후, 두 사람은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후, 두 사람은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했습니다. 민수가 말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민수가 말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지민이도 "맞아요. 기분이 좋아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지민이도 "맞아요. 기분이 좋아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잠시 후, 강아지를 데리고 온 할머니가 왔습니다. 잠시 후, 강아지를 데리고 온 할머니가 왔습니다. 강아지는 하얗고 털이 복슬복슬합니다. 강아지는 하얗고 털이 복슬복슬합니다. 민수와 지민이는 강아지를 보고 웃었습니다. 민수와 지민이는 강아지를 보고 웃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민수와 지민이는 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민수와 지민이는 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두 사람은 다음에 또 놀자라고 약속하고 공원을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다음에 또 놀자라고 약속하고 공원을 나왔습니다.
어느 날, 민수는 친구 지민이와 공원에 갔습니다. 공원에는 큰 나무와 예쁜 꽃이 많았습니다. 민수는 공을 가지고 있어서 지민이와 함께 캐치볼을 했습니다. 그 후 두 사람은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했습니다. 민수가 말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지민이도 "맞아요, 기분이 좋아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잠시 후 강아지를 데리고 온 할머니가 왔습니다. 강아지는 하얗고 털이 복슬복슬합니다. 민수와 지민이는 강아지를 보고 웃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민수와 지민이는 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두 사람은 다음에 또 놀자라고 약속하고 공원을 나왔습니다.